킹덤 시즌 투 리뷰. 긴장감과 재미 모두 사로잡았다. 얻어걸린 코로나 현실 반영은 덤. 킹덤 시즌 쓰리 전망. 드디어 고대하던 킹덤 시즌 투가 바로 어제 공개됐습니다. 공개되자마자 얼른 정주행을 하고 바로 리뷰를 남겨봅니다. 크크. 킹덤이 역시 너무나 재미있어서 지금 글을 쓰는 중에도 흥분감이 가시지 않네요. 킹덤 시즌 원은 경상지역의 동네 상주를 중심으로 역병이 돌고 그로 인해 한국형 좀비가 창궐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이 공간의 조선을 제 손 안에 넣으려는 해원, 조씨의 눈엣가시이자 왕의 서자인 세자 이창화. 그를 따르는 무인 무영이 당도의 의녀 서비 등과 함께 역병을 이겨내려 합니다. 그리고 시즌 원은 대규모 좀비의 출현, 이를 막으려는 전쟁의 서막을 올리면서 끝이 납니다. 그렇다면 킹덤 시즌 투는? 네, 그 전쟁의 서막을 올리고 세자, 이창의 일행들의 전력을 다해 좀비들을 막는 혈투가 시작됩니다. 세자의 일행들은 먼저 백성들을 안전한 공간에 머물게 하지만 예기치 못한 사고로 백성들은 식량도 퇴로도 없이 완전히 고립되고야 맙니다. 또한 시즌 원에서 해원조씨 가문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혈안이 됐던 조학주는 기어코 세자를 역적으로 만들고자 하는 계략을 꾸밉니다. 세자와 조학주가 맞닥뜨린 상황에서 세자의 스승인 꾀를 내어 이 사태의 진실을 알리고 세자의 보위를 지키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역병은 끝나지 않고 상주에 갇힌 백성들은 고립돼 굶주리게 됩니다. 이 와중에 수도 한양마저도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과연 세자 일행은 이 사태를 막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도대체 이 사태를 만든 생사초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서비는 생사초와 좀비와의 연관성을 과연 알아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치료법은? 이 모든 것은 시즌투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두둥, 위에서 말하면 안 될 내용을 제외하고 시즌투에서 일부 해소되는 내용들만 정리해드립니다. 그러나 세세한 내용까진 밝히진 않겠습니다. 일. 세자 일행 중 첩자가 있다, 없다? 있다. 세자의 일거수일투족을 한양에 보고한 자는 있습니다. 이. 생사초가 정말 좀비를 만드는 것일까? 아닐까? 맞습니다. 하지만 생사초 자체의 성분이 아니라 또 다른 무언가가 있습니다. 삼. 좀비에게 물리면 다 좀비가 되나? 안 되나? 아닙니다. 좀비에게 물려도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있었습니다. 사. 좀비는 도대체 언제 잠드나? 좀비의 활동성은 시즌 원 말미에 힌트가 나옵니다만 가장 결정적인 것은 사람의 피냄새이고 두 번째는 온도입니다. 추운 겨울의 활동성이 강하고 따뜻한 봄에는 활동성이 떨어집니다. 오. 그럼 왜 좀비는 차가운 물은 무서워하는가? 하, 이건 그냥 쭉 보면 합니다.
크크. 육. 동네지사와 섭이의 러브라인은 이뤄지는가? 아닌가? 이 부분에 대해선 크게 기대하진 마십시오. 그러나 여전히 웃음 포인트가 있습니다. 칠. 좀비가 된 왕은 정체가 밝혀지나? 네, 마침내 세상의 진실이 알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조학주는 또 다른 이유로 인해 위기에 처해지게 됩니다. 팔. 그럼 중전은? 이 부분은 사필귀정, 권선징악. 이렇게 답하겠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이미지입니다. 구. 킹덤 시즌투가 끝났다. 그럼 킹덤 시즌쓰리 나오나? 이건 백 퍼센트입니다. 시즌투 마지막 화에 또 온갖 떡밥들이 가득합니다. 이변이 없는 한 킹덤 시즌쓰리는 이어집니다. 그리고 엽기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여성 인물이 마지막에 등장합니다. 이 인물은 시월에 주로 보이기도 하고요. 별에서 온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킹덤 시즌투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아마 정주행 완료하신 분들 중에는 이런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이거 완전 코로나십구 사태 같네. 정말 우연이겠지만 강력한 전염성을 가진 역병과 주체할 수 없이 날아난 감염자. 그리고 그 원인이 압록강 경계의 북쪽 나라라는 설정을 보면서 저도 개인적으로 코로나십구를 떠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킹덤 시즌투의 줄거리와 이를 굳건히 이겨내고 결국 나라를 구하는 주인공들의 모습에 좀 더 감정이입이 됐던 것 같고요. 외국에서 이 킹덤 시즌투를 보면 한국은 이래서 코로나십구 대처에 강했구나 라고 여길지도 모르겠네요. 물론 드라마지만 코로나십구보다 더 무서운